과연 이 친구가 이 얘기를 알고 하는 것인가? 정말 관심이 있어서 우리 학교에 지원을 하는 것인가? 그걸 바탕으로 면접을 본다? 안 됩니다. 떨어져요. 그렇게 준비해서는 안 되고, 반면에 어떻게 하면 붙을 수 있을 것인가? 붙는 학업계획서, 붙는 면접 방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면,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유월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더 늦기 전에 꼭 예, 짚어야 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오랜만에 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바로 유월쯤 되면 여러분들 어떤 시기다? 네, 대학원 전기 입시가 이제 막 시작이 되죠. 어, 구월 정도에는 전기에 서류 제출을 해야 되는 시점이 다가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러모로 이제 아, 준비를 해야 하는데, 지금부터 뭐 준비를 해도 사실은 뭐 그렇게 늦지는 않았어요. 여러분만의 전략을 잘 세운다면 합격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대학원 준비할 때 합격해야 되잖아요. 근데 먼저 이렇게 하면 떨어진다, 이렇게 준비하면 떨어진다 부터 말씀을 좀 드릴까요? 여러분들 그 면접도 봐야 되고 뭐 성적증명서, 포트폴리오, 그리고 수학계획서 여러 가지들 준비를 하실 텐데, 여러 수학계획서들을 좀 보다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안타까운 게 날아다니는 그런 단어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수학계획서를 멋있게 써야지라고 해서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단어들, 예를 들면 뭐 지속가능성, 뭐 환경, 어떤 에이아이, 뭐 여러 가지 다 좋죠. 근데 여러분들만의 무기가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그냥 요즘에 유행하거나 아니면 논문에 자주 등장한다고 해서 그런 이야기들을 그냥 그런 단어들을 가지고 그냥 버무려서 남의 이야기나 여러분들이 잘 알지도 못하고 관심이 없는 분야를 그냥 막 섞어놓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과연 이 친구가 이 얘기를 알고 하는 것인가? 정말 관심이 있어서 우리 학교에 지원을 하는 것인가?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사실은 진정성이 느껴지지가 않고 어 그냥 여기저기 모은 이야기 가지고 그냥 레퍼런스 수준이죠. 그런 것들 가지고 수학계획서를 작성하고 그걸 바탕으로 면접을 본다? 안 됩니다. 떨어져요. 그렇게 준비해서는 안 되고, 어떤 친구는 이제 이런 친구도 있었어요. 조속간데 이제 뭐 이론과를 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어, 내가 이제 학부 시절에 뭐 실기를 했기 때문에 이론과에 대해서 정말 아는 게 없고 경, 관련 경력이 없고, 그렇게 해서 그냥 아는 수준이나 아니면 이제 여기, 여기, 여기저기 뭐 에이아이 이런 데서 찾아봐서 잘 비슷하게 내용을 이제 가서 배우겠다, 대학원 가서 하고 싶다 라든지 그냥 이렇게, 왜냐면 전공이 달랐으니까. 그거는 본인만의 <laughs> 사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돼서는 사실은 와서 무언가를 당연히 이제 배우긴 하겠지만, 사실은 학부 시절에 그것을 위해서 어떤 계기로 이 학과를 선택하게 된 그 시점과 그 계기는 또 어떻게 본인만의 계기는 어땠는지, 그 계기가 굉장히 어떤 식으로 발전돼서 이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 학교를 진행하게, 진학하게 되었는지, 이런 본인만의 이제 이야기가 있어야 되는데, 아, 그냥 뭐 학부 전공하다가 아, 이제 대학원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실기는 여러 가지 이제 뭐 생활도 어려울 것 같고 뭐 취직도 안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해서 그냥 미술관이나 어디 취직하려면은 이론과를 가야 돼서 그렇게 이렇게 하기로 했다, 가서 열심히 하겠다, 이런 것들은 예, 굉장히 안 좋은 예이죠. 여러분들이 어, 여기 와서 그 하고 싶은 활동, 연구 분야에 어떤 식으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어떤 새로운 시점으로 예, 그런 것들이 기능을 하고 이런 것들을 오히려 어필을 해야지, 그냥 여러분들이 학부 때 어땠으니까 여기 와서 뭘 하겠다 이런 방향은 절대로 안 됩니다. 특히나 다른 학교, 그러니까 타 학교에서 이제 대학원을 진행할 경우에는 아무래도 뭐 정보력이라든지 그 학교의 뭐 분위기 이런 것들 잘 파악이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예, 어, 더 열심히 이제 그 수학계획서나 정보를 많이 모집을 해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뜬구름 잡는 그런 유행하는 그런 단어들 말고, 예를 들면은 그 학교에 그 가고 싶은 학과의 활동들, 뭐 논문도 있겠지만 실제로 그 교수님이 어떤 활동을 진짜 지금 현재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아카데미아 같은 그런 플랫폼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진학하고 싶어하는 그 학교 교수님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학교 외에서도 어떤 활동을 하고 있고 과거에는 어떤 경력이 있어서 이 경력을 가지고 어떻게 어, 연구를 해서 학생들과 지도하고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 이렇게 좀 살아있는 정보를 여러분만이 좀 여러분이 그걸 좀 잘 리서치를 해서 그것을 가지고 어, 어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살아있는 그런 정보와 살아있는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이렇게 참여를 해서 이런 인재가 돼서 어떻게 기여를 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 나간다면 타 학교, 타 전공이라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만은 아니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다? 그냥 유행하는 그런 단어들, 그런 유행하는 그런 것들만 어, 집댕에서, 집대성에서 모아서 어, 멋있게만 있어 보이게만 하면 진정성과 그리고 살아있는 본인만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떨어지기 쉽다. 반면에 어떻게 하면 붙을 수 있을 것인가? 붙는 학업계획서, 붙는 면접 방법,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면, 붙어야 된다면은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차별화된 전략을 가질 수 있을까라고 여러분들도 고민을 해보면 어, 이 학교를 와야 하는 그런 궁극적인 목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까도 앞서 얘기했지만 그냥 뭐 고등학교 다음에 대학교, 대학 다음에 대학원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 대학원을 여러분들 그 대학원 학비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이제 대학원을 어, 이 진로나 아니면 본인의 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거든요. 그만큼 굉장히 진지하고 중대한 본인의 인생에서 굉장히 큰 변곡점이기 때문에 이 학교를 왜, 대학원을 왜 진학하는지에 대한 본인만의 목표가 굉장히 좀 뚜렷해야 됩니다. 뭐 어려운 단어를 쓰거나 벌써부터 뭐 논문 주제를 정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 학교를, 이 대학원을 이제 진학을 해서 어떤 활동을 통해서 본인이 펼치고 싶은 어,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비전을 제시를 해야 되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의 그런 것들을 그림을 막 그리고 앞으로 이야기를 그려내는 데에 있어서 조금 더 조금 구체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학교, 본, 여러분들이 진학하고 싶은 그 학교마다 방향들이 좀 달라요. 예를 들면은 조금 더 그 뭐 학술적인 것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교도 있고, 아니 굉장히 좀 실무 위주의 그런 경험을 학생들을 좀 선호하는 학교도 있고, 뭐 다양하게 다 학교별로 방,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짚어서 예, 확인을 좀 해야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좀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학부 졸업하고 바로 이어서 예, 오게 되는 경우도 있을 텐데, 어떤 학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학과별로 조금 그 실무의 경력이나 관련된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예, 합격시키는데 중요하게 작용하는 그런 학교도 있습니다. 학-, 근데 대부분 여러분 만약에 그 학부에서는 다양한 경험을 쌓기가 좀 어렵죠. 특히나 이제 타전공이나 타학교나 그런 핸디캡이 좀 있는 상황에서 전공까지 좀 뭐 다르고, 게다가 가고 싶은 대학이 조금 실무나 아니면 관련 경험이 필요한 어, 그런 방향성이 좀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본인만의 시간을 가져서 관련 경험을 좀 쌓는 예, 그런 시간도 가져도 돼요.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에 좀 참여를 한다든지, 아니면 스스로 좀 작지만 어떤 것들 좀 스스로 기획을 해본다든지, 펀딩을 좀 직접 해본다든지, 예, 뭐 간접적으로 무엇인가를 어, 경험을 좀 예, 만들어 본다든지 이런 것도 커리어 관리도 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어, 어떻게 해요? 제가 어디에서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참여할 수 있어요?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떤 관심 분야가 있는데 누구와 함께 어디서 무엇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그런 것들은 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조금 뒤로 돌아서 본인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서는 본인이 봤을 때는 이렇게 잘 안 보일 수 있어도 좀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나열을 해놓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것들을 이제 쭉 예, 리뷰를 해보면은 아, 본인도 놓쳤던 그런 방향성들도 잡힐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어, 놓쳤던 부분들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짚어드릴 수 있고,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예, 어떻게 채울 수가 있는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설계를 해야겠죠. 그래서 어, 꼭 붙을 수 있는 수학계획서, 꼭 붙을 수 있는 예, 면접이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종합적인 예, 설계가 그리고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지금 벌써 이제 유월이 돼서 예, 조금 이제 전기 서류 제출이 지금 앞서 오기 때문에 제가 더 늦기 전에 유월 달에 어, 유월이 다 가기 전에 혹시 이제 전기 준비하시는 분들 이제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한 번 더, 예, 뭐 면접이라든지 어, 면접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해야 꼭 붙을 수 있을까요? 뭐 이런 부분들 예, 제 경험을 바탕으로 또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